천국과 영생을 소망하시는 성도님들 반갑습니다. 저는 신학 강사 이정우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상고하실 말씀은 초등 제이십일 과 거듭나는 성장 과정과 인내의 믿음이 되겠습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천국 비밀의 참뜻을 깨닫기 위해 비유의 말씀을 배워왔습니다. 그런데 천국 비밀의 말씀을 깨달아가게 될 때에 여러 가지 일들이 함께 있어지게 되는데요. 그것이 바로 거듭나는 성장 과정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으로 거듭나는 성장 과정에는 어떤 것들이 있으며 왜 우리는 인내의 믿음으로 끝까지 이 신앙을 지켜야 하는지 말씀을 듣고 깨달아 마음을 다잡으시고 열심히 천국문을 향해 달려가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예레미야 일 장 구 절로 십 절까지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예레미야의 말씀은 지금으로부터 약 이천육백 년 전 베냐민 땅 아나돗의 제사장 중 힐기야의 아들 예레미야가 하나님께로부터 예루살렘에 대한 이상을 받아 장래일을 기록한 책입니다. 그중 본문의 말씀은 하나님이 택하신 목자의 사명에 대해 말씀하신 내용인데요. 본문의 말씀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 손을 내밀어 내 입에 대시며 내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내 말을 네 입에 두었노라. 보라, 내가 오늘날 너를 열방 만국 위에 세우고 너로 뽑으며 파괴하며 파멸하며 넘어뜨리며 건설하며 심게 하였느니라.
읽어보신 본문의 핵심은 하나님께서 한 목자를 열방 만국 위에 세우시고 그에게 말씀을 주어 옛것은 뽑고 파괴하고 새 것으로 다시 심어 건설하게 하라신 거듭남에 대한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거듭나는 것은 어디에서 있어질 일들인가? 고린도전서 삼 장 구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사람을 놓고 너희가 하나님의 밭이고 하나님의 집이라고 말씀해 주셨으니 뽑고 파괴하고 심고 건설하는 것은 육적인 밭이나 집이 아닌 신앙인들 마음 가운데서 행해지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무엇을 뽑고 파괴하며 심고 건설하는가? 마가복음 사 장 십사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뿌리는 것은 말씀을 뿌리는 것이다 하셨으니 심겨지는 것은 말씀의 씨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의 씨는 두 가지 씨가 있으니 곧 하나님의 좋은 씨와 마귀의 가라지 씨가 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진리의 말씀의 씨와 함께 하시고 그 마음을 성전 삼아 함께 하십니다. 이와 같이 마귀도 자기의 비진리의 말, 곧 가라지와 함께하고 그 사람의 마음에 집을 지어 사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뽑고 파괴해야 할 것은 사람 안에 있는 마귀의 가라지와 마귀의 집이 되겠습니다. 반대로 심고 건설해야 할 것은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인 좋은 씨와 하나님의 집이 되겠습니다. 이것이 하나의 거듭남이요 성장 과정이라 할 수 있겠는데요. 그럼 왜 우리는 거듭나야 하는가? 먼저 거듭남의 필요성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리 성도님들도 거듭남이 나와 어떤 관계가 있는지 깨닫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오 절로 육 절까지의 말씀을 보게 되면 밤중에 예수님을 찾아온 바리새인 니고데모에게 예수님께서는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 하셨고, 육으로 난 것은 육이고 성령으로 난 것은 영이라고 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보아 거듭나는 것은 한 번 태어난 육신이 모태로 들어가 다시 나는 것이 아닌 사람의 마음, 곧 영이 다시 나는 것임을 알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왜 니고데모에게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라 말씀하셨을까요? 첫째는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않았기 때문이겠죠. 두 번째로는 물과 성령이 없다면 그 마음 중심에 마귀의 씨와 악령이 그 속에 그대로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천국에 갈 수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거듭나 천국에 들어가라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럼 무엇으로 거듭나라 말씀하셨습니까? 바로 물과 성령이었죠. 이 물은 우리에게 생명을 주며 죄와 더러움을 씻어주는 생명의 말씀이 되는 것이요. 그 물이 말씀이니 곧 씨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성령은 하나님의 영을 포함한 하나님의 소속의 영들을 두고 하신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거듭나야 할 이유는 신앙인이 하나님의 말씀의 씨를 먼저 마음에 심고 그 말씀과 함께 하시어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주관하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영이 다시 남으로 목적한 천국에 들어가기 때문이라는 것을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베드로 사도께서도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삼 절 말씀에 너희가 거듭난 것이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살아있고 항상 있는 말씀으로 되었다고 하신 것입니다. 이해가 되시겠죠? 그러나 물과 성령으로 다시 나왔다고 해서 바로 장성해지진 않죠. 육적으로 사람이 태어나자마자 바로 걷고 뛰고 일어나지는 못하는 것입니다. 걷기 위해서는 수백 번, 아니 수천 번 넘어지기도 하고 자라는 중에는 성장통과 같은 여러 가지 성장 과정을 겪어야지만이 장성한 사람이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와 같이 사람이 거듭나는 것도 영적으로 다시 태어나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성장통과 같은 성장 과정이 있게 된다는 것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이 시간 영적인 성장 과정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를 더 알아보겠습니다. 자, 이 거듭남의 성장 과정에 대해 예수님께서는 네 가지 밭의 비유로 말씀해 주셨는데요. 누가복음 팔 장 십일 절에서 십오 절의 말씀을 보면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먼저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거듭나기 위해서는 뿌려지는 말씀의 씨가 있으니 그 말씀은 어떤 말씀인가? 마태복음 십삼 장 십구 절에서는 이 씨를 천국 말씀이라고 하셨으니 이 씨는 천국 말씀, 곧 계시의 말씀이라는 것을 꼭 깨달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이 천국 말씀으로 거듭나려 할 때에는 어떤 과정들이 있는지 알아봐야 되겠죠? 자, 우리 성도님들도 지금 천국 말씀을 듣고 계신 것 맞죠? 모든 성장 과정을 잘 듣고 깨달으셔서 인내로 결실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먼저 길가밭인데요. 자, 길가밭은 천국 말씀을 듣고도 깨닫지 못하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말씀을 온전히 깨닫지 못하는 자는 말씀의 소중함도 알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귀가 구원받지 못하게 하려고 천국 말씀을 그 마음에서 빼앗게 될 때에 지키지 못하여 빼앗기게 되는 것이죠.
들은 천국 말씀을 밝히 깨달아 빼앗기지 않고 지켜야 하는 것도 성장 과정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 성도님들, 계시의 말씀을 듣는 것이 조금 어렵다고 해서 포기해서는 안 되겠죠. 야고보서 일 장 오 절의 말씀에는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하셨으니 우리는 이 천국 말씀을 생각과 마음에서 지켜달라고 간절히 기도하고 주시는 말씀 온전히 깨달아 성령과 하나 되어 천국에 들어갈 수 있도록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 돌밭입니다. 이 돌밭은 어떤 자인가? 자, 신앙인이 만약 진리의 말씀으로 거듭나 천국 가려 한다면 마귀가 가만히 있지는 않겠죠. 이 마귀는 말씀으로 인한 핍박과 환난과 시험을 주어 천국 가는 길을 막는 존재입니다. 자, 그러할 때에 인내하지 못하고 넘어져 주를 배반하는 자를 돌밭과 같은 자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참으로 천국을 소망하는 신앙인들이라면 이러한 핍박과 환난이 있더라도 주를 배반해서는 안 되지 않겠습니까? 마음속에 내가 이런 핍박을 받으면서까지 이 말씀을 들어야 하나? 이제 그만하고 싶다. 아, 힘들다. 라고 생각하는 것은 천국 가고자 하는 의지를 좌절시키는 마귀가 주는 생각인 것입니다. 그런 생각에 속으면 절대 안 되겠죠. 하나님이 주시는 생각은 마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 말씀과 같이 할 수 있다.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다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도 시험을 받으셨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기셨습니다. 시험은 천국 백성이라면 당연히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도 예수님처럼 말씀으로 이겨야 하지 않겠습니까? 마태복음 오 장 십 절로 십이 절 말씀에서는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는 것은 도리어 복이 있다 하셨으며 핍박과 욕을 받더라도 도리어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신 것은 하늘에서 주실 상이 크기 때문인 것입니다. 전에 있던 많은 선지자들도 핍박을 받았다 말씀하셨으니 예고된 핍박받는 것을 두려워 마시고 믿음의 뿌리를 빨리 내려 어떠한 환난에도 흔들리지 않는 참된 신앙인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그 다음은 가시떨기입니다. 이 가시떨기와 같은 사람은 이 세상의 염려 때문에 한 발은 세상에 한 발은 천국에 있다 보니 어디로 가야 할지 혼돈하고 그 어지러운 환경으로 인해 자라지 못하여 결실치 못하는 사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칠 장 십 절 말씀에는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는 회개를 이룬다 말씀하셨으며 세상 근심은 사망을 이룬다 하셨으니 우리는 먼저 천국인지 세상인지 참 신앙의 가치관이 바로 서야 하겠습니다. 하나의 일장춘몽의 세상에서 세상 근심만 하다가 나 죽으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우리 마음 하나 바로 가지면 천지가 기뻐하고 천국과 영생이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올바른 선택을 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니 이제 우리는 어떤 신앙인이 되어야 하겠습니까? 좋은 땅과 같은 사람이 되어야 하겠지요? 좋은 땅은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지키어 인내로 결실하는 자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말씀과 인내의 믿음으로 말씀을 듣고도 깨닫지 못하는 나 자신을 이기고 핍박과 시험으로 주를 배반케 하는 마귀도 이기고 천국 가는 신앙을 혼돈케 하는 이 세상도 이겨서 백 배, 육십 배, 삼십 배의 열매 맺어 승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천국 백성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드리겠습니다. 그럼 이제 어떠한 믿음으로 나아가야 우리가 거듭나는 것인지를 깨닫기 위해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삼 절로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믿음이 오기 전에 우리가 율법 아래 매인 바 되고 계시될 믿음의 때까지 갇혔느니라. 이같이 율법이 우리를 그리스도에게로 인도하는 몽학 선생이 되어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믿음이 온 후로는 우리가 몽학 선생 아래 있지 아니하도다.
믿음이 오기 전에는 율법 아래 매인 바가 되고 계시될 믿음의 때까지 갇혔다 말씀해 주셨습니다. 자, 이 말씀을 보게 되면 두 가지 믿음이 있음을 알 수 있겠는데요. 곧 구약의 말씀이 이루어지기 전까지 모세의 율법을 믿는 믿음과 구약의 말씀이 이루어지게 될 때에 예언과 그 예언대로 나타난 실체를 믿는 계시될 믿음, 이 두 가지가 되겠습니다. 그럼 이 중 어떠한 믿음으로 나아가야 거듭나는 것인가?
모세의 율법은 그리스도에게로 인도하는 마치 유치원 선생과 같은 몽학 선생으로 계시될 믿음이 오게 되면 더 이상 몽학 선생 아래 있지 않는다 하셨으니 이 두 가지 믿음 중 계시될 믿음으로 나아가는 것이 거듭난 신앙이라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이러한 말씀을 전하는 바울은 원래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는 이스라엘의 베냐민 지파로서 평생 동안 율법만을 지키며 살아온 율법으로 난 자였습니다. 그리고 그 모세의 율법 안에 갇혀 주님을 알지 못하고 바리새인으로서 열심히 예수교회와 성도들을 핍박하며 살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만난 후로는 자신이 가지고 있었던 율법을 배설물처럼 버리게 되고 예수님이 주시는 진리의 말씀을 담게 된 것입니다. 그 결과 믿음이 온 후로는 몽학 선생 아래에 있지 않는다는 것처럼 바울은 예수님에게로 나아감으로 구약을 이룬 계시의 복음을 증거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것을 깨닫고 거듭난 바울은 갈라디아서 사 장 일 절로 칠 절 말씀에 누구라도 계시될 믿음의 때까지는 초등학문 아래에 있어 종노릇하고 때가 되면 계시의 말씀으로 아들의 영과 하나가 되어 유업을 이을 아들이 된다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와 같이 우리도 계시될 믿음으로 나아가 거듭남으로 유업을 이을 하나님의 아들이 되어야 하는 것 맞죠? 그러면 신약의 시대에 살고 있는 우리는 어떻게 거듭나는 것인가? 이것은 모세의 율법이 계시될 믿음을 위한 몽학 선생이라면 예수님 초림 때 새 언약인 신약의 예언은 재림의 그리스도에게로 인도하는 몽학 선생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신약에 계시될 믿음이 올 때까지 새 언약의 예언 안에 갇혀 그렇게 있게 되는 것이요, 계시될 믿음이 왔을 때는 언약 안에 갇혀 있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신약 계시록이 성취될 때에는 신약에 계시될 믿음으로 나아가는 이것이 바로 신약 시대의 거듭남이요 유업을 이을 아들이 된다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세상 마지막 때 거듭남으로 유업을 이을 아들의 실체는 누구이며 어떻게 나타나게 되는가? 마태복음 십삼 장 삼십칠 절로 삼십구 절 말씀에서는 예수님께서 밭의 가라지의 비유에 대해 설명하여 주시기를 좋은 씨를 뿌리는 이는 인자요 밭은 세상이라 말씀해 주셨으며 그 밭에 가라지를 뿌리는 원수는 마귀라 하였습니다. 이것은 초림 예수님께서 예수님의 한 밭에 두 가지 씨가 자라나게 되는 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 두 가지 씨는 추수 때까지 약 이천 년 동안 자라나게 되는데, 이 좋은 씨는 천국의 아들들이요 가라지는 악한 자의 아들들이라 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세상 마지막 추수 때에 추수는 어디에서 하며 천국의 아들들의 실체는 누구인가? 먼저 신약의 약속한 말씀대로 때가 되면 예수님과 천사들이 낫을 들어 추수밭에서 추수하게 되지 않겠습니까? 그럼 추수밭은 어디인가? 말씀의 씨가 뿌려져 자라난 곳이니, 자, 그곳이 바로 예수님의 말씀이 전해진 예수 교회가 되겠습니다. 그러니 천국의 아들들의 실체는 야고보서 일 장 십팔 절의 말씀과 같이 진리의 말씀으로 낳은 첫 열매들이요, 곧 신약을 이룬 계시의 말씀으로 천국 비밀을 깨우쳐 주게 될 때에 그 말씀을 인정하고 밭에서 추수되어 천국 곳간으로 가는 사람들이 되겠습니다. 이들이 유업을 이을 천국의 아들들이라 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밭에 남아있는 악한 자의 아들들의 실체는 누가 되겠습니까? 이들은 추수꾼 천사가 천국 복음을 증거하여 추수하려 할 때에 추수꾼의 말을 듣는 것이 아니라 자기 목자의 말을 듣고 추수되지 아니하고 밭에 그대로 남아있는 자들이 되겠습니다. 또한 진리의 말씀을 따라 천사의 낫이 되어 함께 추수하고 추수되어져 가는 사람들을 이단이라 정죄하고 핍박하는 사람들인 것입니다. 이들이 마귀의 소속, 곧 악한 자의 아들들의 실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가 성경에서 알아야 할 것은 하나님의 소속과 마귀의 소속과 나의 소속입니다. 추수 때에 추수되지 않고 밭에 남아있는 것은 자신이 마귀의 소속인 가라지라는 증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 오늘날 천국을 바라는 지상 모든 신앙인들은 나 자신이 지금 어디에 소속되어져 있는지 밝히 깨달아 신약을 이룬 계시의 말씀을 꼭 들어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성경 밖의 신앙이 아닌 성경 안의 신앙으로 들어와 마음에 있는 가라지는 다 뽑아내고 진리의 말씀으로 온전히 거듭나 천국 곳간에 들어가시는 알곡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러나 거듭나는 길로 가는 데에는 많은 핍박이 따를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인내해야 되겠죠? 그럼 왜 인내하라고 말씀하셨는지 히브리서 십 장 삼십육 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함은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을 받기 위함이라.
네, 읽어보신 말씀과 같이 우리에게 인내가 필요한 이유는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한 하나님의 나라, 천국을 유업으로 상속받기 위함이 되겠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거듭나야 하고 거듭나려 할 때에 오는 시험과 환난의 성장 과정에서 반드시 인내의 믿음을 지켜야 하겠습니다. 혹여 우리 성도님들도 주위 사람들로 인해 하늘에서 온 계시의 말씀을 듣는다는 이유로 비방과 핍박을 받는 고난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에 마음의 정함이 없이 흔들리는 신앙이 되어서는 안 되겠죠. 로마서 팔 장 십칠 절로 십팔 절 말씀에서는 자녀이면 후사, 곧 하나님의 후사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후사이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한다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가 받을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 없다 하셨으니 받을 영광을 소망하시며 주시는 말씀을 온전히 믿고 끝까지 인내하여 천국을 상속받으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핵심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성도님들, 오늘 말씀의 제목이 무엇이었습니까? 네, 거듭나는 성장 과정과 인내의 믿음이었습니다. 핵심 내용을 보면 천국을 소망하는 신앙이라면 반드시 거듭나야 하며 거듭나려 할 때에는 핍박과 시험, 환난과 같은 여러 가지 성장 과정이 있다 하였습니다. 자, 그럴 때 우리가 바라보아야 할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자, 그것은 바로 사람이 아닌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러니 사람을 바라보지 마시고 눈치 보지 마시고 진리의 말씀을 따라 천국 가야 하겠습니다. 그러나 말씀을 따라갈 때에는 고난도 따르겠죠. 당연한 것입니다. 하지만 그런 현재의 고난을 생각하지 마시고 오직 하나님께서 주신다 하신 약속한 소망을 바라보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셔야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초등 제이십이 과 비유한 배도의 산, 멸망의 산, 구원의 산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성경에는 노아 때와 롯 때와 같이 반드시 마지막 때에 도망가야 할 산이 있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 산은 구원의 산이 되겠는데요. 성경에서 비유한 산은 무엇인지, 어떻게 구원의 산에 갈 수 있게 되는지 다음 시간에도 온전히 말씀을 듣고 깨달아 천국에 한 걸음 가까이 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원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천국 비밀 비유를 알지 못하면 죄사함 못 받고 외인이 된다. 지금 때는 비사가 아닌 밝히 알리는 때. 지금은 추수 때. 추수되어 간 자는 천국의 아들들. 추수되지 못하고 자기 밭 교회에 남은 자는 마귀의 아들들. 약속대로 믿고 구원받는 자 되자.